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5월 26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298장 속죄하신 구세주를 찬송 올려드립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찬양하리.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허락하시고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말씀을 통해 만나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또한 성령의 지혜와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 통해서 주의 뜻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정결한 가운데 말씀으로 씻게 하시고 또 하루를 마감할 때에 또한 말씀으로 살려고 했지만 부족했던 것을 주 앞에 회개하고 정결한 가운데 하루를 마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여서 그것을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살도록 오늘도 저희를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9장 1절로 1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습니다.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숫양 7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 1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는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규례로 드릴 향기로운 냄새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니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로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출애굽 2세 세대들에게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제사입니다. 절기를 따라서 예배드리라는 것이지요. 매일 상번제를 드리고 안식일에 주일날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매달 첫날 초하루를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이제 유교절, 유월절 이후에 이어진 무교절, 그리고 초실절인 그 칠칠절을 이야기했고, 이번에서는 이제 일곱 달의 첫째 날, 매달 첫째 날에 모이는데 일곱째 달에도 또 성회로 모입니다. 노동하지 말고 특별히 이날은 나팔을 불라고 합니다. 나팔절입니다. 그러니까 새해를 맞는 신년절이지요. 참 오늘 민수기 29장에 이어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7월 달에는 참 그 절기가 많아요. 7월 첫 달에 나팔절, 그 다음에 대속죄일이 오늘 나오고, 그 다음에 7월에 있는 절기 중에 하나가 중요한 초막절이 있습니다. 3대 절기 중에 하나인. 그런데 이 7월 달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애굽에서 건짐을 받은 유월절과 무교절을 제일 먼저 지키는 것이 신앙적으로 종교력이에요. 그래서 종교력의 일곱 번째 되는 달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신년이에요. 그래서 그 신년절은 요즘 말하면 태양력으로 한 9월, 10월 정도 되는데 농사를 준비하는 중요한 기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출애굽 백성 2세대에게 하신 말씀이 영적 준비가 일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예배가 노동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한 해 농사가 시작되는 때이기 때문에 농경력으로는 10월 달이지만은 요즘의 날짜로는 7월이 정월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7월 첫날이 되면 나팔을 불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해의 시작을 알리는 것입니다. 이 나팔 소리는 무슨 나팔 소리일까요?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또 새해를 하나님 앞에 기대하면서 영적인 준비를 갖추라는 뜻이었습니다. 모든 일을 마치고 성회로 모였어요. 특별히 일상적으로 드리는 제사에다가 더해서 특별 제사를 드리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이 많다고 할 일이 많다고 해서 예배를 소홀히 하는 것, 건너뛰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고 영적으로 무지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은혜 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준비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쁜 세상을 살아가지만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시작하는 것이 참으로 소중합니다. 그래서 매일 드려지는 상번제, 또 안식일, 그 주일날 드리는 예배, 뭐 이런 것들, 절기에 드리는 예배들, 또 월초에 드리는 예배, 제사가 참으로 중요했던 것이지요. 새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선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팔을 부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켜주셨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전적으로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표현의 나팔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드러내는 나팔이 되어야 하겠지요. 특별히 그 나팔 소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찬양의 나팔이고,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의 소리의 나팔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드러내고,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복음의 나팔을 불어야 할 것입니다. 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이런 예수 믿는 사람들의 절기 가운데 기쁨의 나팔 소리를 울리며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찬양의 나팔 소리를 울리면서 살아갑니까? 더욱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구원 얻도록 하기 위해서 복음의 나팔, 복음의 전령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7월 달에 있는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가 대속죄일입니다. 대속죄일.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서 은혜로 의롭게 믿음으로 살아가지만 그래도 또 실수하고 잘못하며 죄를 짓는 인생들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죄인이다, 구원받은 의인이지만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 또 잘못하고 실수하고 죄를 짓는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참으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대속죄일은 7월달 10일이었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일을 멈추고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집회를 갖는 것입니다. 특별한 제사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요. 이날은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회개하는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죄를 갖고 있으면 우리와 함께 교제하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죄를 드러내시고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임재의 교제를 기대한다 하면은 반드시 죄의 문제를 다루어야 됩니다. 회개하고 정결한 가운데 구별될 가운데 하나님과 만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속죄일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지성소, 성소, 제단, 성막을 속죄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위해서 속죄제를, 속죄의식을 거행한 것이지요. 레위기 16장에 보면 잘 나와 있거든요. 유대인들은 이 날을 욤키푸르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큰 명절로 지내고 또 그날에 금식을 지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회개할 방법을 주시고 회개할 기회를, 제단을, 예배를, 제사를 주신 것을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들을 용서하고 또 하나님이 새롭게 하여 주신 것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 사람들이 새해 나팔절을 불고 신년절을 맞이하면서 그 해에 10일 날 하나님 앞에 대속죄일 제사를 드린 것을 보면 새해를 맞으면서 모든 것을 다 깨끗하고 정결한 가운데 한 해를 살고 농사도 짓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라는 의미인 것이 분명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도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단번에 속죄하는 아주 중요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7절에 보면은 성회로 모이고 너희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여기 괴롭게 한다는 이 표현은 금식하는 것을 말하지요. 자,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단 한 번 1년에 지성소에서 백성의 죄를 대속하는 제사, 제물을 드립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에 우리 죄를 위하여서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인류의 모든 죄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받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가 죄를 짓고 실수하고 범죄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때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주신 말씀이 그 앞에 나온 상번제에도 그랬고 안식일, 주일, 초하루, 유교절, 또 칠칠절, 오늘 나팔절, 신년절, 그 다음에 대속죄일을 할 때에 매일 드리는 상번제, 안식일은 빼고 모두 다 무엇이 들어있냐면 속죄제사가 들어있습니다. 속죄제사가 중요한 것이요. 우리가 항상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는 실수하고 우리도 모르게 범죄하고 또 악을 범하는 그런 인생인 것을 아는 것이 아까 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주님 앞에 회개할 때에 우리를 미쁘시게 여기시고 그 모든 죄를 깨끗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정결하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속죄하신 구세주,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이름, 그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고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백성되고 자녀됐는데 친밀한 관계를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이 뭡니까? 그것이 죄죠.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는 죄 문제를 항상 민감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항상 먼저 점검하고 회개하고 정결하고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교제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달도 올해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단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할 때 말입니다. 예배, 제사는 하나님과의 만남은 그 어느 것보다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그전에는 어떤 것도 시작하지 않겠다는 결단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전적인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으로 저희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은혜 앞에 작은 죄 하나도, 내가 부지간에 지었던 죄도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회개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또 드려도 더 드리고 싶은 예배하는 마음, 제사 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우리 예수님, 죄에 대해서 살게 하셨사오니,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 살게 하셨사오니, 죄에 대해서 항상 민감하게 애통하고 죄를 멀리하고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그래서 저희들 자신과 저희들의 가정의 죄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중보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가운데 구원받지 못하고 죄 가운데 계속 있는 사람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의 죄를 대신해서, 지도자들의 잘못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는 저희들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